자, 다음 주어진 수를 소인수분해하는 과정이다. 동그라미와 네모에 알맞은 수를 쓰시오라고 되어 있네요. 자, 36은 18, 18과 누구하고 곱해주면 36이 될까요? 2 곱해주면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18이라는 놈은 다시 6, 9, 2, 18이 되겠죠. 9라는 놈은 다시 3, 3은 9. 그래서 3이 몇 개 곱해져 있어요? 3이 2개. 그래서 우리가 36은 3의 2승. 여기가 그래서 2승이 되겠네요. 그쵸? 2는 몇 개? 2개. 2의 2승. 그래서 2의 2승 곱하기 3의 2승. 여기도 그래서 2승이 되겠네요. 자, 밑에 문제 볼게요. 48이라는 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8은 24하고 어떤 놈, 누구하고 곱해줘야 돼? 2하고 곱해주면 되겠네요. 2, 4, 4, 2, 8. 그래서 24는 3, 8에 24라고 하면 되겠네요. 8은 4, 2, 8 두 개 곱하면 되겠죠. 4는 2, 2, 4. 그래서 2가 몇 개 있나 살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48은 2의 4승 곱하기 3이라는 것은 하나밖에 없네요. 그래서 여기가 3이 되어 있고 2의 4승 이렇게 되겠네요.